오늘도 당근 하는데 빌런이 있다고 생각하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고 가능합니까?
얼마 생각하세요?
50에 사고 싶은데.
죄송한데 최소 60까지 해드릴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돈이 급해서 그 밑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처음부터 60에 올리시지 왜 70에 올리셨어요? 이거 사기잖아요.
뭐가 사기예요? 제가 70에 팔든 60에 팔든 제 맘이죠.
명명백백히 설명해요. 왜 그랬는지. 설명 못하면 신고하겠습니다. 사기죄로.
신고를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아, 처음부터 빡세네.
저기요.
네, 안녕하세요.
거두절미하고 50.
뭐야? 죄송합니다.
53.
죄송해요.
55.
말이 왜 이렇게 짧아? 70. 네고 없습니다. 수고하세요.
60. 더 이상은 나도 안 된다.
왜 자꾸 말이 짧으세요?
나 원래 이렇다. 60에 팔아라.
조금만 말 부드럽게 하시면 50에 팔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버릇이 없었죠. 50에 팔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70 수고. 아, 진짜 진상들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70에 거래하겠습니다.
뭐지? 네, 알겠습니다. 복티공원에서 뵙겠습니다. 당근. 아, 예, 맞습니다. 현금으로 드려도 될까요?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한번 확인해보세요. 65, 70. 아, 예, 맞아요. 예, 수고하세요.
이렇게 속전속결로 거래하는 것도 처음인데?
<laughs> 어? 야, 이씨.